잘 나오나요? 아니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, 내가 언제 그런 적이 없어. 아이고, 아이고, 어머, 뜨거워. 뜨거운 거 싫은데? 아니, 이걸 분석 해놔야겠네. 아니, 내가 언제 카드 막 쓰라고 한 적 없어. 왜들 그래, 다들. 왜 내 말을 갖다 이상하게 비틀어가지고 저걸래. 일단 검소해야 한다고. 한 달에 100만 원 버는 사람이 300만 원 카드를 쓰면 그게 미친 짓, 이게 제정신이 아니지. 근데 했더니 무슨 소리야? 이거 자고 있어, 지금 300만 원 쓰면 포인트가 3만 원 쌓이니까 어이씨, 막 쓰라. 뭐, 걔 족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내가 그런 적 어딨어. 기왕 쓸 거면 그렇게 해가지고 포인트 쌓이는 게 해가지고 현금으로 찾으라는 뜻이지. 아유. 자, 들어도 참 그러니까 개 족같은 인간들은 아무리 좋게 얘기해도 개 족같이 들어. 지 하고 싶은 대로. 주식 통찰 강의를 하는 이유가, 자, 이유는 하나예요. 여러분 다 부자 되고 싶은 거잖아. 이 강의 듣는 이유가. 근데 이거 듣고, 어우, 씨발, 장원 씨가 저기 카드 겁나게 쓰라고 했다고. 그 카드 써서 포인트 많이 쌓이면 그 돈으로 그 버는 거라고. 내가 그런 말 하는 적 어디 있어. 참. 자, 포인트를 어차피 카드 쓸 거면 포인트가 쌓이는 걸로 쓰는 게 좋다. 왜? 나중에 돈이 나오니까. 최대한 어떻게 해요? 싸게 사는 게 좋아, 물건도. 나 봐봐, 차도 안 끌고 다니잖아. 차 안 끌고 다니니까 확실히 덜 나가. 근데 이게 컨텐츠에 어떻게 질이 떨어져. 차가 있으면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컨텐츠 찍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해요? 컨텐츠를 못 찍어. 컨텐츠를 못 찍어, 이게. 이제 그게 저기 나 같은 차가 없으니까 그래. 자, 이게 비용이 더 들여서 컨텐츠 좀 돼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돈이 없어. 그러니까 최대한 싸게 해서 컨텐츠를 찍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야. 나 제작비가 거의 안 들어가. 이거 쌀과자 2,000원이야. 먹방하면서 이거 살라고, 먹방하려고 산 거야. 이거 초상권 위반 아니야, 이거. 왜? 얼굴이 이게 법이 그래. 누가 봤을 때 어떻게 돼? 얼굴이 누구인지 확실히 이게 판별이 다 이게 초상권이다. 그리고 대중 불특정 대다수는 이거 초상권 위반이야. 초상권 위반하려고 가까이 오는 사람도 있어. 초상권 위반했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? 가까이 와가지고 이거 광각으로 벌려서 누군지 이게 판별이 안 나. 일부러 내가 그래서 광각을 쓰는 거야. 그러면 얼굴이 잘 안 보여.
아, 이거 공에 맞아 뒤집었어, 잘못하면.